전 퇴근 후 집 가는 지하철에서 십오 분 투자해서 월 오십만 원은 고정적으로 너무나 쉽게 벌고 있어요. 정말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수준으로 쉽게 설명하는데 안 할 이유가 있나요? 저도 블로그가 이렇게 돈이 될 줄 몰랐어요. 안녕하세요, 머니수정입니다. 여러분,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뭐다? 바로 지출 방어이다. 월 오백 벌어서 삼백 쓰는 사람과 월 삼백 벌어서 백 쓰는 사람, 결국 남는 돈은 똑같죠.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삼백으로 풍족하게 일상을 보내는 가치도 있지 않느냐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월 삼백 벌어서 내 돈은 백 쓰지만 추가적인 부수입을 통해 이백의 가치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즐기며 부수입 만들기 대작전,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 매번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생각보다 꽤 많은 분들이 글쓰기에 대한 두려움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블로그를 포스팅하는 방법을 영상을 통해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 방법으로 블로그 글쓰기를 시작한다면 정말 간단하고 좋은 습관으로 남아서 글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어들 거라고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여러 꿀팁도 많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직접 포스팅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제가 직접 포스팅하는 방법 쉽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네이버에 내가 갔다 온 지역에 대한 맛집을 먼저 검색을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서울시청역 주변 맛집을 다녀왔거든요. 그러면 네이버 검색창에 시청역 맛집을 먼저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쭉 내려오면 이전 영상에도 제가 설명드렸던 스마트 블럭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시청역 맛집을 검색을 했을 때 네이버에서 자동으로 연관 검색어 그리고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들을 이렇게 뽑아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방문자 수를 늘리려면 이 키워드를 활용을 하는 게 당연히 맞겠죠. 네이버에서 뽑아준 키워드인 거잖아요. 일단 지금 보니 서-, 시청역 맛집 내돈내산 이 키워드로 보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그리고 일 일 전에 하나 있죠. 그러면 저는 일단 이 키워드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 키워드 안에 있는 포스팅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내가 상위를 먹을 확률이 더 높아져요. 저 같은 경우는 시청역 맛집 내돈내산 이 키워드를 사용해 볼게요. 그러면 아까 임시 저장한 포스팅을 불러올 건데 이렇게 불러왔어요. 근데 저는 지금 영상으로 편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피씨로 작성을 하는 건데, 모바일로 작성하는 게 아마 제일 편하실 거고, 피씨로 작성하시는 게 편하신 분들은 무조건 이 화면을 모바일 화면으로 변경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네이버의 검색량 포스팅 유의 퍼센트를 보면은 네이버 모바일 어플로 들어온 경우가 거의 반 이상이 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바일 전용으로 봤을 때 가독성이 가장 잘 나올 만한 거를 미리 알아야 되잖아요. 피씨 버전에서 이게 확인이 가능해요. 모바일 화면, 태블릿 화면, 피씨 화면까지 가능하니까 모바일 화면으로 꼭 변경을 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단 제목을 먼저 작성을 할 건데 키워드를 아까 가져왔잖아요. 시청역 맛집 내돈내산 키워드를 가져왔죠. 이 키워드를 통해 조합을 해볼 건데 시청역 맛집 내돈내산, 저는 김밥집을 다녀와서 김밥집 상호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본인들이 넣고 싶은 키워드가 있다면 하나 두 개씩 더 추가를 해줘, 해도 되는데 제목 같은 경우는 너무 키워드가 남발이 되면은 오히려 검색을 하는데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키워드로 한두 개 정도 넣는 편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김밥집에서 핫도그 김밥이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키워드로 한 번 더 넣어줄게요. 그리고 블로그 포스팅 같은 경우는 가독성이 있고 깔끔한 게 확실히 내 블로그를 보는데 사람들도 또 협찬이 들어올 때도 광고주 분들도 좋아하시겠죠? 그래서 저는 저만의 루틴이 있는데 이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돼요. 보통 여기 템플릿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우리 피피티 템플릿처럼 네이버 블로그를 작성하는 템플릿이 임의적으로 나와 있는 거거든요. 이걸 활용을 하셔도 좋아요. 하나 가져와 볼게요. 요거를 시청역 맛집 내돈내산으로 바꾸고 마녀김밥으로 해주는 거죠. 요건 지워주고. 그럼 벌써 그럴싸하게 처음 포스팅이 완성이 되었죠. 그리고 포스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키워드를 이렇게 가져왔잖아요. 이 키워드가 본문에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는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 제목이 아닌 본문에 한 번 더 시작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줘요. 그러면 훨씬 깔끔하고 또 키워드를 무분별하게 남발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넣어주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자유예요. 존댓말을 하던 반말을 하던 아니면 일기 형태로 쓰던 그건 자유인데 그냥 후기성은 존댓말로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인사는 하셔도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하는 방식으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서론이 굉장히 어려우시잖아요. 서론 같은 경우는 안녕하세요, 뭐 머니수정입니다. 오늘 요즘 음, 요즘 점심시간에 뭘 먹을까 많이 고민하다 시청역 근, 근처에 마녀김밥이 맛있다고 해서 한번 다녀왔습니다.
왔어요. 개인적으로 핫도그 김밥이 굉장히 맛있어서 후기 남겨봅니다. 이런 식으로 서론을 쓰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제 사진을 순서대로 불러왔잖아요. 이 순서대로 포스팅을 써주시면 돼요. 이거는 임의로 작성을 하는 거니까 조금 짧게 쓸 건데 대부분은 천 자 이상은 쓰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꾸역꾸역 천오백 자 이렇게까지 쓸 필요는 없고요. 천 자에서 천이백 자 정도는 그래도 가볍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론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어, 맛집 같은 경우는 위치를 한 번 더 알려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지도, 지도를 넣을 거지만 위치를 한 번 더 텍스트로 넣어주면은 어찌됐건 우리가 뭘 작성해야 되지 그런 고민은 없잖아요. 어, 맛집 마녀김밥은 시청역 몇 번 출구에서 도보로 몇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하기가 편리, 접근성이 좋더라고요. 앞에 위치해 있어 찾기가 수월했어요. 그리고 작성을 하실 때 구분자를 쓰시는 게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시청역, 맛집, 마녀김밥 위치 이렇게 구분자를 한 번 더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 포스팅을 찾으신 분들도 텍스트를 보고 내용을 구별하기가 굉장히 쉽겠죠. 그리고 글 퀄리티가 훨씬 더 좋아 보여요. 두 번째로는 내부에 대해서 한번 써볼게요. 외부인들이 만약에 찍혔을 경우에는 사진 편집에서 모자이크 처리 가능하거든요. 모자이크 처리 이렇게 꼭 꼼꼼하게 해주세요. 이제 우리가 위치에 대해서 작성을 했으니까 내부에 대해서 또 몇 줄 작성할 수 있겠죠. 어, 마녀김밥 내부는 생각보다 넓, 넓은 편인데 점심시간에는 워낙 직장인들이 많다 보니 자리가 없을 때도 있더라고요. 점심시간에는 자리가 협소할 수 있으니 확인하셔서 방문하세요. 그 다음 사진 순서가 메뉴판이네요. 그러면 이 가게에 대한 메뉴를 한 번 더 설명을 해주는 게 좋겠죠? 메뉴는 김밥과 떡볶이 그리고 라면이 있, 있고요. 라면이 종류별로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문은 키오스크를 통해 주문 후 선결제까지 가능해서 영수증 하단에 있는 주문 번호를 통해 음식을 픽업할 수 있, 수 있답니다. 사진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편집이 가능하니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고 만큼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장국은 일반적인 장국 맛으로 담백하고 따뜻하니 좋더라고요. 이렇게 가볍게 또 써줍니다. 또 이제 메인 메뉴가 나왔죠. 메인 메뉴인 핫도그 김밥이 나왔어요. 저는 제목에 핫도그 김밥을 하나 넣어줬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핫도그 김밥을 한 번 더 언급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내가 핫도그 김밥에 대한 후기를 작정하고 쓰는 거잖아요. 조금 더 주목이 될 수 있게 글씨체도 바꿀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죠. 아, 핫도그 김밥이고 오천삼백 원이다. 메뉴가 많을 경우에는 굳이 가격표를 쓰진 않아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한두 개 정도일 경우에는 써주는 편이에요. 주문 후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니 주문한 핫도그 김밥이 나왔어요. 마녀김밥, 핫도그 김밥이 그렇게 맛있다 해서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미 비주얼부터 아주 합격점이더라고요. 핫, 핫도그 김밥은 통통한 소시지와 계란, 오이, 단무지, 당근 등이 들어있는데 밥보다 토핑의 양이 두 배로 정말 말 그대로 핫도그 맛이 나는 김밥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맛 표현을 해주는 게 맛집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하잖아요. 뭐 단무지와도 추가로 올려 먹으니 단짠단짠 아, 아주 맛으로 색다른 맛을 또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아주, 너무, 굉장히, 좋아요, 맛있어요, 추천해요 이런 단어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돌려서 표현을 하는 편인데 그렇다고 해서 아예 쓰지 말라는 건 아니니까 적당히 쓰시면 되는데 맛 표현하시는 분들 중에 아, 여기 너무 맛있어요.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여기가 최고 존맛탱집이에요. 이 표현밖에 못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안 돼요.
그럴 경우에는 네이버가 좋은 글로 보지 않기 때문에 좀 돌려서 비유적인 표현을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니면 차라리 그냥 이렇게 핫도그 김밥은 소시지랑 계란, 뭐 오이, 단무지가 듬뿍 들어있어가지고 토핑이 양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차라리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이 말만 들어가는 건 좋지 않아요. 김밥도 김밥과 장국까지 함께하니 든든한 한 끼 식사로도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한 다음에 결론을 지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끝나면 조금 어색하죠. 그럴 경우에 저는 한 번 더 키워드를 언급을 해주는 거예요. 시청역 맛집으로 소문난 마녀김밥에서 핫도그 김밥을 내돈내산으로 먹어봤는데, 아, 여긴 왜 유명한지 알, 알겠더라고요. 일단 김밥의 토핑의 양도 그렇고 맛의 퀄리티도 그렇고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정말 충분했던 김밥 맛집이었습니다. 직장인들 부-, 직장인분들 중에 시청역 근처 맛집을 찾고 계신다면 뭐 마녀김밥 한번 방문해보세요. 특히 핫도그 김밥이 맛있으니 소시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시길 바래요. 이런 식으로 결론을 맺어주면 돼요. 이렇게 작성을 하면은 생각보다 정말 얼마 안 걸리죠. 제가 지금 대충 작성을 한 건데도 거의 십오 분도 걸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본인이 직접 먹고 바로 남겼을 때는 이 글에 대한 내용이 얼마나 술술 나오겠어요. 일기처럼 그냥 쉽게 작성을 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발행을 해야 되는데, 발행 같은 경우는 임시 저장을 해놓고, 저장 버튼인데 임시 저장을 해놓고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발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아, 나는 정말 출퇴근 시간에 작성하는 것도 너무 힘들다, 그럴 경우에는 주말이나 뭐 비는 시간 이럴 때 있잖아요. 이럴 때 미리 하나 두 개씩 작성을 해놓고 출근할 때 어플을 통해서 발행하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생각보다 블로그가 정말 시간이 많이 들지 않아요. 다들 여쭤보시는 게 블로그 정말 시간 많이 잡아먹지 않나요? 이러시거든요. 근데 정말 휴대폰과 네이버 블로그 어플만 있으면 이렇게 쉽게 블로그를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떠신가요? 제가 직접 포스팅하는 걸 담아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편리하지 않나요? 글쓰기를 강박이 아닌 좋은 습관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출퇴근길 릴스나 쇼츠 볼 시간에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작성해보는 건 어떨까요? 남들은 쇼츠 릴스 볼 때 하루에 고작 십오 분에서 삼십 분 투자해서 수익을 만드는 일 너무 짜릿하지 않나요? 직장인이 현실적으로 벌 수 있는 부수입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돈 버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